앞으로 이런 추세로 갈 것 같긴 해요.
뭐,
전반적으로 이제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서 이게 수공비를 받고 이렇게 작업하는 이런 시스템으로.
예. 그런 식으로 가긴 가겠죠. 근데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.
네, 시간이 좀 걸리겠죠.
예.
아직까지 젊은 층이라 좀 알지.
근데 그게 내가 지금 이거 30년째인데, 예.
30년?
30년 전부터 그랬어요.
30년 전부터 그랬다고요?
예, 그런 시대가 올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막 이랬었는데, 우리나라는 공임이라는 데 대해서 인정을 안 해주기 때문에 사람들이,
네. 네, 공임을 인정 안 하더라고요. 외국에서는 이 정비사가 상당히 비싸던데.
예, 인정을 하고, 예, 우리나라는, 아, 이거 파트존 교환 공임 저 학년 때까지 지금 55,000원인데, 예.
이거 하는 게. 네, 저번에 얘기하셨잖아요. 네.
이것도 내가 왜 얘기를 안 하냐 하면은, 내가 이거 자리 이것 때문에 또 싸웠어요.
왜요?
공임 비싸다고.
공임 비싸다고?
예.
그럼 네가 갈지 그럼.
공임을 그러면 얼마를 원하는데 한테 3만 원 하면 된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그 공임을, 예, 그 공임을, 예.
아, 공임이 3만 하면 된대? 지가? 그러면 3만 가지고 지가 가서 고르.
그 다음에 3만 원 하는데 가락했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왔더라고 다시 사무실에.
다시 왔어요. 갔다가?
아니, 그 요 앞에 나갔다가, 아, 내가 지금 흥분하고 또 일한다고.
아, 나갔다가. 아, 또 흥분하셨구나.
<laughs> 그래서 다시 이제 내보고 하는 말이 엔진 오일을 잘못 갈아서 차가 이상해졌대요.
이게, 네, 하는 말이. 아, 야, 가끔 이거 보면은 진상들이 있다니까.
그 왜, 뭐가 이상한데 그러니까
솔직히 <laughs>
시동 지연이 온대요.
시동 지연?
응.
아, 시동 지연.
전에는 세로를 탁 누질리면, 스타트 버튼을 누질리면 누르는 순간 동시에 시동이 걸렸는데 지금은 1초 있다 걸린대요.
네. 동시에 걸렸는데.
쿵 걸린대요. 탁 누를 때 그러니까 탁 누질리면 쿵 걸려야 되는데 탁 누질리면 싹 쿵 걸린대요.
아, 1초 있다가,
차 고장 났대요.
아, 고장났대.
내가 뭐렇게 가면 안 되고 내가 어처구니가 없어갖고.
아, 어처구니 없어서.
그러니까 이건 네 차가 이상한 거다. 20만 킬로 타는 차가
<laughs> 20만 킬로.
정확하게 19만 몇천이더라고.
이 사람은 기다리고 있었어. 여기서 갈고 여기서 이제 뽕을 뽑으려고 <laughs> 기다리고 있었어.
20만 킬로 타는 차가 그 정도면은 뭐 그냥 괜찮은 거다.
괜찮은 거다.
내가 오일을 많이 갈아봤는데, 예, 예, 그렇지.
아, 많이 갈아봤는데. 아직까지 그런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.
그런 적은 없었다.
예. 전 그러시면 소송을 하셔야 된다, 이거는.
오일을 잘못 갈아서 그렇다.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해보고. 그래.
아, 오일 잘못 갈아가지고 이제 제가 이거는 이해하겠어요. 휘발유에다가 경유 넣은 건 이해하겠는데
예. 아니, 오일을 원래, 오일을, 아이고.
오일 잘못 갈아가지고. 혹시 이거 연료 필터 가지고 계신 거 있나요?
예.
이거 맞는 거?
아니, 이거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벤츠 거거든.
아, 예, 벤츠 거 같던데.
예, 엔진이 벤츠 엔진이거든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가성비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이 고무가 3개 들어가야 되네요.
응.
아, 그 고무를 빼야 되구나. 한 개, 두 개, 세 개를 빼야 되구나.
빼고 고무를 새로 갈아 끼워야 됩니다. 확실히 우리 국산 거랑 틀리게 되네요.
네, 요즘 국산차도 그래.
국산차도 이렇다고요? 요즘? 아, 요즘 뭐 소렌토나 이런 애들은
소렌토도 그렇고 제네시스도 그렇고 다 이래.
아, 이렇게 나온다.
응. 친환경적이잖아.
왜 친환경적이죠?
이게 캔 안 쓰잖아요.
아, 요것만 바꾸면 되니까.
아, 그렇지. 카트리지만 바꾸면 되니까.
아, 맞네. 한마디로 프린터에 토너 안 바꾸고 잉크만 그냥 쏙 집어넣는. <laughs> 아, 딱 그건데? 아, 머리 썼네. 이러면 돈이 좀 적게 들겠네요, 아무래도.
적게 들어야 되는데 부품은 더 비쌉니다.
아, 부품 더 비싸. <laughs> 부품은 더 비싸. 아, 이게 한 7리터 정도 들어가나요?
아, 엔진 규격이 7리터.
이 차가 원래 일제가 고장이 좀 잘 안 나죠. 근데 일제가 왜 벤츠과 이걸 받았는지 모르겠네.
잘 안.
지들이 할 수 있는.
디젤 엔진이 없잖아요.
아, 맞네. 아, 맞아. 일제 애들이 디젤 엔진 없구나. 하이브리드 이쪽으로 자꾸 하다 보니까. 맞네.
디젤이 없어요. 이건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다.
아, 디젤이 없어서 아, 받았구나. 근데 떨림은 벤츠가 덜하다.
아유, 다 준 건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엔진을 줬는데 덜 준 것 같아.
아, <laughs> 엔진은 줬는데? 어, 이건 뭐예요? 이상한 거예요.
ECU.
아, ECU. 보통 ECU가 뭐 이런데, 국산차 이런 데 있는데.
아니, ECU가 요새는 에어필터 저 박스에 붙어있어. 냉각 때문에. 바람 들어와서 식히라고.
아, 시켜주라고? 아, 머리 썼네, 또. 제가 들고 있을게요.
바로 들어가겠어.
<laughs> 들어드릴게요. 알바 한 방 쓰셔야죠, 오늘. <laughs> 오늘 알바 한 명 써야죠, 오늘.
하지 뭐.
<laughs> 알바 한 명.
이것도 벤츠 필터죠.
아, 필터 자체가.
그 벤츠에서도 똑같은 걸 쓰거든.
근데 인테이크 파이프가 두 개네요, 여기, 여기.
입출력.
아, 입출력. 보통 입력만 있지 않나요?
아니지.
국산차 입력만 있는 걸로 같은데.
에어쿨러, 에어필터 쪽으로 입출력이 있어야죠.
아, 그런가요?
응. <clears throat> 빨아들이가 걸러가 엔진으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.
네. 이제 이해했어요. 저는 들어갔다가 뭐가 또 나오는 줄 알았어요.
응.
아, 들어갔다가 한 바퀴 돌아서 일로 오네.
거리 들어가.
예.
그래서 다 걸러져가.
걸러져서 일로 들어간다.
걸른 공기가 요 안에서 그렇게 들어가요.
아, 엔진으로 바로 들어간다. 이거는 공구가 있어야 되네. 육각 렌치네.
별.
네, 일반 십자가 아니네요. 공구가 있어야 되네, 이거.